아니야, 긴장했다, 잠그고. 먼저, 하지마. 그렇지. 아예 다시. 일어나, 일어나. 잠궈, 잠궈, 잠궈 일단 잠궈. 잠궈, 하지마, 잠그고 해. 삼각 트라이앵글 주면 돼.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 아니, 다시 클로 잠궈. 허리 들어 올리면서 트라이앵글 잡아야 돼. 다시. 허리 들어 올리면서. 허리 들어 올리면서 트라이앵글처럼 잡아야 돼. 일어나. 발꿈치 세우면서 일어나. 하지마, 발꿈치 세우면서 일어나. 그렇지. 힘만 안 주면 돼, 힘만. 들어 올린다. 뒤로 뒤로 들어 올린다. 그렇지. 다시, 그렇지. 좋아. 좋아. 들어 올린다. 또 들어 올린다. 안 봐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하프 가드. 바로. 그렇지. 왼손 팔꿈치 세우면서. 그렇지. 무릎 꿇어보자. 하진아, 무릎 꿇어보자. 팔꿈치 세우면서 무릎 꿇어야 돼. 돈다. 됐다. 돌아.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눌러, 눌러. 오케이, 2점 올랐어. 야, 우리가 점수 먼저 먹었어. 하진아, 천천히 해. 다시 천천히. 하진아, 그렇지. 그쪽으로 가. 엉덩이 빼면서 또. 터틀, 터틀. 일어, 앉아도 되겠다. 하진아, 앉아도 되겠다. 앉아. 다시 하프 가드. 아야, 좋다. 생각보다 할만하다. 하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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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꿈치 세우면서, 팔꿈치 세우면서. 그렇지. 팔꿈치 세워. 아니면 왼손을 빼봐. 겨드랑이 쪽으로 빼봐. 빼서, 빼서 들어보자. 겨드랑이 빼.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앞으로 좋다. 좋아. 힙 아프도 돼. 힙 아프도 돼. 그렇지. 골반, 하늘, 골반 하늘 상대 쳐다봐. 그렇지. 팔꿈치 세우면서 일어나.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그렇지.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뽑아. 뽑아. 뽑아야지. 뽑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백으로. 그렇지. 나이스. 아니야. 일어나야 돼. 잠그고, 잠그고. 좋아. 우리 기초크 한번 해볼까? 그렇지. 잡아놔. 일단 잡아놔. 그렇지. 그거밖에 없. 잡아놔. 안 봐도 되고. 손 높다. 상대. 당겨봐.
다시 리커버리 해줘야 돼. 다시 정확히 잡아줘야 돼. 트라이앵글도 돼. 손 당겨보면서 트라이앵글. 대라이바 잡아. 그렇지. 트라이앵글 돼. 허리 들면서 트라이앵글. 허리 들면서 트라이앵글 된다고.
자, 잡고, 다리 잡고, 머리.
그렇지. 더블.
자, 돌게 놔두면 안 되지.
상대 보면서 앉아도 되고 아니면 일어나도 밀면서 일어나도 되고. 그렇지. 앉아. 대라이바. 하프 가드 또 하프 가드. 또 팔꿈치 세워서 일어나. 팔꿈치 세워서 일어나. 팔꿈치 세워. 무릎 꿇어. 하진아 무릎 꿇어야지. 무릎을 꿇어줘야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다시 겨드랑하고 팔꿈치 또 세우면서.
30초 제.
팔꿈치 세우면서 엉덩이 빼면서 팔꿈치 세워.
20초.
움직여. 하진아 움직여. 나와야 돼. 힘 다 써. 하진아 힘 다 써. 정하진 힘 다 써. 터틀가. 힘 다 써야 돼. 하진아. 들어줘야 돼. 그렇지. 하프 가드.
5초. 다리 잡아.
오른손 다리 잡아. 그렇지. 들어 일어나. 또 팔꿈치 세워.
배승남 선수.